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도구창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어, 도구창 같은 경우에는 많이 어렵지는 않지만 이제 도구도 많고 도구랑 관련된 이제 속성들이 많아서 어, 좀 분량이 좀 돼요. 그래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선택 툴부터 쭉 설명을 드릴 건데요. 선택 툴을 설명하려면 일단은 오브젝트가 하나 있어야 돼서요. 오브젝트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도 좀 주고 두께도 좀 주-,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툴은 이렇게 선택도 하고 이제 이동도 가능하고요. 네, 갖다 대면은 이제 이렇게 직각 형태의 표시가 뜨는데요. 이때 움직이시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모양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선에 갖다 대시면 곡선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움직이셔서 바꾸셔도 됩니다. 다시 되돌려서 선택을 하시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아이콘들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선택을 하면 어, 이거는 이제 아이콘 때문에 자석 툴이라고도 하고 스냅 툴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복제를 하셔서 갖다 대시면 이렇게 딱 붙습니다. 제가 앞으로 설명을 드릴 때 이제 이렇게 롤오버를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영어 이-, 영어 이제 이름이 떠요. 근데 명칭이 뜨는데 이제 좀 더 이해를, 이해를 위해서 이제 좀 더 바꿔서 이름을 부를 수, 한국식으로는 이제 바꿔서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이제 속성에 맞춰서 이제 바꿔서 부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간중간에 어 이제 영어랑 다르네 그러심, 어 그럴 때가 생기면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렇게 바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일단은 이제 쭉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석 툴은 앞으로도 다른 이제 아이콘에서도 툴에서도 이제 계속 나올 거거든요. 밑에. 그래서 일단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선을 그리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 곡선 툴하고 직선 툴하고 나오거든요. 곡선은 누르시면 계속 이제 바뀌면서 좀 더 매끈해져요. 이거는 이제 그림을 그리실 때 플래시를 그릴 때 그림이 잘 안 그려지는데 그때 좀 더 다듬고 싶을 때 이거를 한두 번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좀 매끈하게 나오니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도 약간씩 좀 떨리는 느낌이라든가 뭐 이렇게 선이 약간 지글지글 움직이는 느낌을 주시려면, 어, 원래 그림에서 이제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제 이거를 약간씩 주시면은 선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볼 때는 이제 약간씩 지-, 자글자글 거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직선 툴이어서 누르시면 직선 형태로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세부 선택 툴이고요. 일단 돌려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패스선이 보이고요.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셔서 보시면서 이렇게 움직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여기에 뜨는 게 이게 Bezier handle이란 건데요. 이렇게 움직이셔서 뒤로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제, 어, 곡선 형태를 만드셔도 되고, 이렇게 회전도 되고요. 이런 형태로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변형 툴인데요. 틀이 하나 생겼죠. 이렇게 움직이시면 확대 축소가 되고요. Shift 키를 누르고 하시면 같은 비율로 이렇게 확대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갖다 대시면 또 이제 표시가 바뀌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이렇게도 되고요. 그리고 끝에 가져가시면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게 표시가 바뀝니다. 그리고 선택하시고 나서 이제 밑에 보시면 또 아이콘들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자석 툴은 똑같고요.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회전이나 이제, 어, 회전이나 왜곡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똑같습니다. 기능은 이렇게 아이콘이 바뀌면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는 이제 왜곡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콘하고 똑같이 이렇게만 되고요. 뭐 다양하게 바꾸시려면 이것만 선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밑에 거는 이제 스케일만 조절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밑에 거는 이제 비틀기 툴이라고 해서 한쪽, 한쪽만 이렇게, 잠시만요. 아, 다 바뀌었네요. 비틀기 선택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한쪽 면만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선택하시고 나서 Shift를 누르시면 이렇게 같은 이제 마주보는 이제, 어, 꼭지점을 같이 이렇게 끌어당겼다 뺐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고요. 같이. 그리고 이쪽도 Shift 누르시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는 envelope라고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Bezier handle이 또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무슨 모양 같지 않으세요? 이제 국기 같은 것도 이렇게 envelope를 주셔가지고 변형을 하셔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은 따로 이제, 어, 기존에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샘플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시면요. 이, 이거는 이제 전체 변형 툴이라고도 해도 돼요. envelope라고도 많이 표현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유 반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꾸시고요. 여기도 이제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Bezier handle을 움직이셔서 이런 식으로 안에, 안에 부분도 이제 같이 움직이게 되죠. 이렇게 따라서 이런 식으로 바꾸시고 애니메이션을 계속 이걸 바꿔가면서 한 장 한 장씩 만드셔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제 그라데이션 툴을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새 창을 마-, 다시 만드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어, 오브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오브젝트 안에 아무 그라데이션이나 일단 넣으시고요. 여기 F, 단축키 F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트랜-, Free Transform 거기 있는 쪽에서 Gradation Transform tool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변경을 할 수 있는 툴이 생겨요. 이거를 움직이셔서 이렇게 넓혔다 줄였다 하시면서 조절을 하시거나요. 아니면 이렇게 회전을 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가셔서 컬러 들어가셔서 원형으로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바꾸신 다음에 똑같고요. 이제 단축키도 똑같고 이렇게 누르셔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넓혔다 좁혔다 하실 수 있고요. 확대 축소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전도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중심에 이렇게 중심을 이동할 수 있게끔 또 이제 기능이 또 있고요. 이거는 여기 이 색깔을 바꾸시면 또 바꿀 수가 있어요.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바뀌죠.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간단해서 아, 이렇게 끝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끄고 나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제 쓰리디 툴을 배워볼 건데요. 일단, 어, 저장해놓은 샘플을 꺼내겠습니다. 어, 이건 오브젝트인데요. 어, 이제 쓰리디 기능을 적용을 하려면 무비 클립이어야 돼서 에프 팔을 눌러서 무비 클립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바로 적용이 됐네요. 원래는 이 상태였다가 여기다 이제 쓰리디 버-, 이제 툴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데요. 일단 이거를 해제를 하시고 세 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시 쓰리디 적용을 시킨 다음에요. 이게 여기서 X는, 아, X, 빨간색은 X축이고요. 이거는 이제 초록색은 Y축, 그리고 이 보라색은 Z축인데요. 일단 이 상태에서 바, 바꾸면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합니다. 구 형태가 보이죠? 이러면서 같이 회전이 되는데요. Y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Z축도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바퀴처럼. 그리고 이거를 약간만 좀 더 회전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굴린 다음에 X축을 회전한 걸 보시면 이렇게 좀 더 잘 보이죠? 이런 식으로. 약간 이쪽으로 기울어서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X축이. Y축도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요. 부채꼴 모양으로 안에 이제 돌아가는 게 보이죠? 그리고 Z축도 이런 식으로 이제 Z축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똑같은 회전 툴에서 이걸 선택을 하면요. Global Transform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기능은 똑같은데 이제 이걸 보시면 이제 X축이, X축이 이렇게 평면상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거든요. 이제 도형 자체는 회전을 똑같이 하고요. 이것만 이제 부채꼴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Y축도 이렇게 평면에서 보여주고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따로 또 도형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이죠. 그리고 Z축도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걸 예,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황색 전체 회전 툴도 똑같이 이렇게 보이고요. 아까 이 부분에서 그걸 설명을 안 드렸네요. 여기도 똑같이 주황색을 이제 예, 클릭하신 다음에 돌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사방으로 이제 바뀌거든요. X, Y, Z 값이 이제 다 적용된 걸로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쓰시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걸 적용을 할 건데요. 쓰리디 변환 툴을 그냥 전, 적용을 하시면 X, X좌표가 이 빨간색 화살표 머리 부분을 이제, 어, 클릭을 하시고 드래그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X축으로 옮기실, 움직이실 수 있고요. 뭘, Y축 머리를 이제 움직이면 이제 Y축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Z축은 이제 점으로 표시되는데요. 이렇게 딱 미시면 이제 앞으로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기능을 보시면 옆에 속성창도 뜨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회전 틀릴 때도 뜨고 이걸 때도 뜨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이걸로 이제 X, Y축을 이제 바꾸실 수 있고요. Z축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원근감을 나타내는 건데요. 보시면 다 움직이죠. 이렇게 약간씩 바뀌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쪽이 좀 넓게 나오고 이쪽이 좀 좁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약간 준 상태에서 이거는 원근, 아, 저기 소실점을 나타내는 건데요. X를, X값을 옮기, 움직이면 소실점에서 X값이 움-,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에 맞춰서 도형들도 약간씩 바뀌죠. 그리고 Y값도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제 소실점에 따라서 이제 도형이 Y값을 중심으로 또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올가미 툴 설명할 차례인데요. 새 창을 하나 만드시고, 올가미 툴은 이제 일단 오브젝트를 만들어 놓고요. 이거를 일반 면으로 만들겠습니다. 오브젝트에서는 안 되고요. 이걸 컨트롤 B를 눌러서 깬 다음에 이제 도형을 만들어서요. 이 상태에서 이제 하셔야 보여요. 이렇게 해서 그리듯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 부분이 선택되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개를 선택하려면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Shift를 누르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여러 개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각형 툴로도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끝부분에서는 더블 클릭을 하셔야 이렇게 면으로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프트, 시프트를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면 더블 클릭 이렇게 하면 면이 여러 개 생깁니다. 네. 그리고 마술봉 툴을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거는 좀 속성이 달라서 따로 또 이제 창을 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일단 닫겠습니다. 그리고 샘플을 열어서 네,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미지거든요. 예, 비트맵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사진을 찍었을 때나 아니면은 그림을 그렸을 때 포토샵 같은 데서 그림을 그리면 그 이미지를 이제 제이피지나 이런 걸 저장을 하면 그게 비트맵 이미지고요.
이걸로는, 이걸로는 이제 바로는 못 쓰, 못 쓰시고, 음, 일단은 이거를 컨트롤 B를 눌러서 깨줘야 돼요. 깨시면 속성이 쉐입 이제 모양 속성이 되는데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페인트통에 이제 이미지가 그대로 들어와 있죠. 어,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깨서 이제, 어, 쉐입 도형 속성을 갖게 됐는데, 그래도 완전히 다 이제 도형화 되지는 않고 벡터화 되, 되지는 않고, 어, 이제 약간의 속성이 살아있어서 이렇게 이미지를 보이는 거거든요. 기존의 도형 이미지로 보시면 이렇게 도형이나 오브젝트로 보시면 이렇게 면으로 들어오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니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이런 경우만 이제 매직 봉투를 쓸 수가 있거든요. 선택을 해보시면 이렇게 속성이 뜨는데요. 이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계점이라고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수치값을 이제 변경을 해서 이제, 어, 색상에 선택되는 범위를 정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기 보면 픽셀, 뭐 로프, 이제 노멀, 이제 스무스 해가지고 어, 선택을 했을 때 그 면에서 선택되어진 그 가장자리 부분을 이제 픽셀 정도로 해서 이제 경계를 어느 정도까지 이제 그거를 범위에 둘 건지 정하는 거거든요. 픽셀로 해서 이게 좀 디테일하게 그렇게 잡으시든지 아니면 약간 거칠더라도 약간, 음, 그런 형태 상관없으시면 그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기본적인 그 정도로 잡으시든지 아니면 좀 부드러운 정도로 해서 잡으실 건지 정하는 거거든요. 일단 픽셀로 놓고 이거를 작게 이제 영으로 놔보겠습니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만 설정이 되죠. 네. 지금 시프트를 안 누른 상태인데도 이렇게 설, 이게 연속적으로 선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는 이제 전체적으로 선택이 안 되고 있고요. 일단 이렇게 놓은 다음에 수치값을 이백까지 놔볼게요. 이러면 전부 선택이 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값으로 백 정도만 놓을게요. 놓은 다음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빨간 부분하고 이제 파란 부분만 선택이 됐어요. 부분적으로 선택됐죠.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는 색깔만 넣을 수 있는데 수치값을 적게 하면은 이제 더 적은 부분만 선택이 되겠죠. 한번 오십 정도로 한번 줘볼까요?
빨간 부분만 클릭하니까 그만 선택이 되네요. 좀 더 줘보겠습니다. 한 팔십 넘겨서 어, 이 정도까지만 선택이 되네요. 그러면 어, 좀 더 노멀로 놓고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도 파란색 같이 선택이 되네요. 좀 한번 줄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빨간색 부분만 선택이 됐네요. 이렇게 보시면서 이제 조절을, 수치값을 조절을 하셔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만 따로 이제 정해서 이게 변경을 뭐 수정을 한다거나 뭐 여기다 추가로 뭘 더 그린다거나 그러실 때 이제 맞게 이제 설정을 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이걸 눌러볼게요. 이거. 이거는 이제 안 된다는 표시로 뜨죠. 네, 이건 설, 이걸로는 안 되고 이제 이, 이런 종류만 이렇게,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이 부분도 설명이 끝났고요. 일단 닫도록 하겠습니다.